네, 음, 생명의 특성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생명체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에는 시스템 생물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뭐 시스템 생물학이 어떤 그 생물학의 음, 그 어떤 트렌드라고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즉 시스템 생물학이라는 것은 아까 어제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어떤 작은 단계, 또 세포 소기관이라든지 아니면 분자 단계에서 음, 생물을 연구할 것인가, 또는 아니면 거시적인 단계, 굉장히 높은 단계, 즉 군, 군집이라든지 아니면 생태계 단계에서 생물학을 연구할 것인가, 이, 이것을 두고 음, 우리가 한 가지 이, 이 가운데 미세한 부-, 부분, 즉 어, 미시적인 분, 분야에서의 생물학을 공부할 것일지, 아니면 좀 더 큰 부분, 크게 보는 거시적인 부분에서의 생물학을 공부할 것인지, 이 두 개를 놓고 좀 망설일, 어, 선택을 해야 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어, 대충 짐작은 하시겠지만 미시적인 부분만 본다고 해서 어떤 그 생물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니고, 또 거시적인 부분만 본다고 해서 또 생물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작은 것만 관찰하든, 즉 미시적인 분야에서 관찰하든, 큰 것만 관찰하든, 즉 거시적인 분야에서 관찰하든, 이 거시적인 거라는 건 뭐가 되겠죠? 즉 뭐, 음, 어, 생태계를 중심으로 한다든지 군집을 중심으로 한다든지 이런 관찰이 되겠고요. 어떤 것을 하든지 간에 불완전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를 이해하려면 작은 것과 큰 것, 즉 미시적인 분야와 거시적인 분야에서 다양하게 다 함께 관찰을 해야 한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완전한 이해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 바로 이것이 시스템 생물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수준에서, 즉 분자 수준에서 심지어는 원자 수준에서도 생물을 연구하고, 또 나아가서는, 어, 생태계 수준에서 음, 어, 이 생물을 연구하기도 하는, 즉 거시적인 음, 분야에서 연구하고 미시적인 분야에서도 연구하는 두 개를 다 하는 것이 바로 시스템 생물학입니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이 생물이라는 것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무엇인지, 생물의, 어, 성격이 어떤 것인지를 한꺼번에 공부할 수 있는 부분이, 연구하는 부분이 바로 이 시스템 생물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생태계에서 에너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는데, 생태계에서 에너지는 한 일방향으로 흐릅니다. 예를 들어서, 어, 생태계 에너지는 어디서 출발하냐면 태양에서 출발합니다. 태양의 자외선에서 출발을 하죠. 더, 어, 정확히 말하자면 자외선이고, 우리는 흔히 빛이라고 말을 합니다. 태양빛이 없으면 지구상의 생물, 생명체는 살아남을 수 없겠죠. 이것이, 어, 식물에게, 식물의 잎을 통해서 광합성을 합니다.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어, 영양이, 음, 동물에게 먹히죠.
동물에게 먹히고 이 동물은 또 죽어서 사체가, 또 식물도 마찬가지지만 사체가 분해되면서 이것이 뭐 미생물의 원 생계 에너지가 됩니다. 미생물이 살아가는데 필요한 에너지가 됩니다. 어, 바로 이런 것처럼 미생물이 동물에게 에너지를 공급하고 뭐 동물이 광합성을 하는 생명체에게 뭔 에너지를 공급하고 이건 아니죠. 태양에서 에너지를 공급받죠. 생물, 저 식물은요. 또 이, 이 플랜트, 즉 식물이 이렇게 공급받은 그 에너지는 또 어디로 흐르냐면 동물에게 흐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동물에게 흐릅니다. 거꾸로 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생태계 에너지는 흔히 한쪽 방향으로만 흐른다라고 해서 생태계 에너지의 흐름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즉, 즉 맨 처음 시작은 빛이에요. 빛. 어, 우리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한유, 즉 빛인데 정확히 말하자면 자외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외선도 또 에너지 좀 따뜻한 그런 음, 역할을 합니다. 적외선 같은 경우는 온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예. 흔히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즉 광합성에서 사용되는 것은 자외선입니다. 저희 생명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또 함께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 기능 구조는 이제 기능에 적합하도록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박쥐를, 이게 박쥐인데요. 음, 박쥐인데요. 배트라고 하는. 이 박쥐의 날개를 보면 이, 이, 이 포유류죠. 이건 포유류입니다. 포유류가 날 수 있는 포유류죠. 이와 반대로 헤엄칠 수 있는 포유류가 있죠. 물고기처럼 생겼지만 칠 수 있는 포유류는 뭐죠? 고래. 있고, 자, 이런 날 수 있는 음, 포유류는 이 박쥐의 날개를 보면 이렇게 어, 막을 이렇게 이, 이 빗살 뼈가 이 막을 빗살대처럼 돼서 이, 이 날개의 막을 구성을 합니다. 그래서 날개에 가장 적합한 날개의 형태로 박쥐가 음, 진화되었다고 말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새를 보면, 새의 뼈를 보면 그 속 안에가 꽉 차 있지 않고 마치 벌집 구조처럼 성기게 돼 있습니다. 성기게. 이 구멍이 숭숭 뚫려 있으면, 뼈에 구멍이 숭숭 뚫려 있으면 뼈가 상당히 약하겠죠. 뼈는 약합니다. 하지만 뼈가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으면 장점이 뭐죠? 뼈가 가볍죠. 즉 몸이 전체적으로 가벼운 구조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이 구조가 그냥 구멍이 숭숭 막 뚫린 것이 아니라 벌집처럼 뚫려 있어요. 벌집처럼. 이 벌집이 이렇게. 자, 왜 벌집처럼 뚫려 있을까요? 즉 이것은 벌집처럼 뚫려 있는 이유는 이겁니다. 에, 이 지구상에 있는 구조물 중에 가장 단단한 것이 삼각형 구조물입니다. 음, 비교적 삼각형 구조물로 쌓았을 때 훨씬 더 단단한, 즉 내구성이 튼튼한, 압력을 잘 견디는 그런 구조물이 됩니다. 벌집은 기본 구조가 어떻게 육각형이죠? 육각형을 반 이렇게 쪼개, 쪼개면 자, 삼각형 구조로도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렇죠? 즉 벌집 구조가 된다는 것은 구멍이 났지만 그 안에서도 가능한 한 음, 삼각형 구조를 유지함으로써 단단한 밀도를, 밀도는 낮지만 그래도 어, 단단하게 가능한 한 단단한 구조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벌집 구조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생물체의 구조는 기능, 기능 공구처럼 사람이 만들어서 쓰는 공구와 마찬가지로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어, 식물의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식물을 보면 잎이 어떻습니까? 납작하죠. 잎이 두껍거나 뭐 동그랗게, 물론 이제 뭐, 어, 어떤 옥잠화라든가 이런 그런 나뭇잎을 보면 좀 두, 두툼한 나뭇잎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나뭇잎은 얇고 넓습니다. 왜 그럴까요? 얇고 넓은 이유는 태양빛을 많이 받아들이기 위해서. 그리고 이 뒷부분에 기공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뒷부분에 기공이라고 하는 것이 어, 이 잎의 뒷면에 있는데 앞면에 있지 않아요. 앞면은 광합성이 가능한 이루어지는 면이고 뒷면은 어, 기공이 어, 그, 산소를 내보내고 수소를, 어, 이산화탄소를 빨아들이는 그런 호흡기 구실을 합니다. 그래서 어, 잎의 뒷면이 앞면에 있지 않고 뒷면에 있는 이유는 뭐죠? 앞면에 있게 되면 태양빛을 많이 받게 돼서 이곳에서 빨리, 너무 빨리 수증기를 증발시키게 됩니다. 너무 빨리 수증기를 증발시키면 잎이 살아남을 수가 없겠죠. 즉 생존에 맞는 형태로 생명체의 구조가 이루어진다. 즉 기능과 구조가 가장 적합, 적합한 기능에 올, 맞도록 기능을 제대로 어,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게 어, 생명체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 자, prokaryotic, prokaryotic cell하고 eukaryotic cell로 나누는데 이거는 보통 아, 원핵 세포라고 하고요. 그리고 eukaryotic cell은 진핵 세포라고 합니다. 원핵과 진핵의 차이가 뭐죠? 자, 원핵 말고 진핵을 먼저 보겠습니다. 진짜 핵이 보인다, 이거 진짜로 있다. 진짜 핵이 있다. 원핵은 원시적인 핵이 있다. 핵이 있긴 하지만 원시적인다. 눈에 잘 안 보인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진핵세포라는 걸 보면 이렇게 세포 내 소기관이 이렇게 세포 내 소기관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눈에 잘 보이고요. 진핵세포의 경우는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원핵세포는 지난 시간에도 어 잠깐 음, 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만은 어, 그 이런 어, 핵막이라든지 nucleus 핵이라든지 크로마틴, 이거 염색체죠. 어, 음, 또 lysosome, lisosome이라고도 하고요. 여기 아까 지난 시간에 smooth endoplasmic reticulum 여기 있었네요. SER, rough endoplasmic reticulum RER, ribosome, 이거는 protein을, 즉 단백질을 만들어내는 공장 역할을 합니다. Plasma membrane, 이건 세포막이에요. 세포막. Cell coat도 있고 cytoplasm 세포액, 그다음에 골지체, 우리가 골지체라 Golgi body라고 하는 골지체, mitochondrion, 이거 하나라서 mitochondrion이라고 단수체 단수를 쓴 거고 여러 개가 있으니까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는 mitochondria, A, A가 어, 복수형이 됩니다. Centriole 중심체, 그다음에 free ribosome, 유리돼서 혼자 떠돌아다니는 ribosome이 또 있습니다. 이렇게 세포 내의 소기관들, 세포 내에 있는 어떤 것들이 눈에 잘 띄게 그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우리가 진핵 세포라고 하고요. 눈에 띄지 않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것들을 원핵 세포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포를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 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